어, 그 말씀을 어, 지금까지 지금 예수님의 그 우리의 구속자, 우리의 구속자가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계속 어, 살펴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셔서 우리가 구원이 이루어졌다, 우리의 구속이 이루어졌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속이죠. 우리의 구속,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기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속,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졌는가를 지금 사도신경에서는 고백을 하죠. 예수님께서 지난 시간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성육신 하신 내용입니다. 그리고 성육신 하시고 그 다음 어떻게 하십니까? 고난을 받으시고 그 다음 어떻게 하십니까? 죽으시죠. 죽으심, 이건 십자가죠. 예. 그리고 부활하심, 부활하심 이후에 예, 승천하심, 하늘로 오르심, 승천하심, 그리고 다시 오심, 재림하심. 자, 우리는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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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피면서 어, 특별히 이러한 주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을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면서 우리가 믿는 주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행하셨기에 우리는 이러한 구속의 자리로 들어가느냐를 보는 겁니다. 주님이 성육신 하셨다라는 것, 주님이 우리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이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떤 구원의 사실로 어, 다가오는가. 예. 그것은 어릴 때부터 참 근본적으로 죄일 수밖에 없는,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어릴 때부터 가졌던 원죄, 원처음 옛사람으로부터 가졌던 죄, 죄인들을 주님께서 건져내셔서 옛사람이 아닌 새사람의 모습으로 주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육신의 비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새로운 창조, 새 사람, 새롭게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다. 우리는 이제는 이 세상에서 그냥 육신의 몸을 입고 있다가 살다가 죽어 없어지는 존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여자의 몸으로 태어났지만 죄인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자, 이건 뭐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진 거예요. 이 성육신 자체가 보여주는 건 뭐냐면 사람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납니까? 이건 불가능한 이야기죠. 그러면 이 불가능한 기적의 이야기를 성경에서 기록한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 이 성육신을 적용하는데, 이 성육신을 적용한 그 궁극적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이 사건은 이제는 죽어 없어질 육신의 사람, 옛사람의 모습이 아닌 새로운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백성으로서 영원히 살 사람으로서의 새 사람으로의 창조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처녀의 몸에 잉태하셔서 이 땅에 오신 이 사건은 우리에게 새로운 사람의 창조, 옛사람이 아니라 새롭게 거듭난 새 생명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Born again. 뭡니까? 다시 태어나죠. 거듭나는 거죠. 그죠? 거듭난다는 말이 뭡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숨쉬고 있잖아요. 숨쉬고 있는 이 생명 말고 또 다른 생명이 주어진다는 말이 거듭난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거듭난다는 말은 내가 다른 생명 하나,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새로, 새로 받는, 내가 주어지는, 그걸 죽고 난 다음에 받는 게 아니라 이미 살아있는 나의 모습 가운데 죄로 인하여 죽었지만 의로 산 새로운 생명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우리의 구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육신은 예수님 믿는 우리에게는 새로운 생명의 창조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별 볼 일 없는 사람 아니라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왜 중요한 사람들이냐? 왜 중요한 사람들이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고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때로 보면요, 서로 보면 내 자신도 내보면요 참 한심스럽고, 또 서로 서로 보면요 이게 내 눈에 안 맞고 내, 내 지금 기준에 안 맞았어요. 영 좀 마, 마음에 섭, 뭐, 마음에 아니다 싶은 그런 상황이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그런 마음에는요 계속 그런 마음 품으면 사람을요 쉽게 봅니다. 나 자신의 삶도 굉장히 내 삶의 가치를요 굉장히 우습게 여기기도 하고, 뭐 나는 뭐 늘 그렇지 뭐, 뭐 저 사람도 다 그럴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과 다른 차원의 성육신의 창조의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예수님 안에서 일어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새롭게 진행되어지고 있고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고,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거듭난 자의 삶의 가치로 여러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우리 지난 시간에 함께 보았던 우리의 삶의 가치는 이제 새로운 차원의 삶의 가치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우리 육신의 몸은 후패하고 우리 목신은 육신의 몸은 썩을지라도 우리는 사도 바울이 고백한 바 어떻게 해요? 나는 날마다, 우리는 날마다 어떻게 해요? 나는 날마다 죽지만 나는 날마다 또 어떻게 해요? 새로워, 자, 예, 새롭게. 나는 날마다 새로워진다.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도다. 여러분, 날마다 새로운 살, 삶의 생명의 역사가 우리 안에 흘러 넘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십, 팔십, 구십 나이가 다 들어가지고 우리는 흙으로 돌아간다. 그러다가 사고 일어나면 먼저 빨리 죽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조금 더 십 년 더 살고, 어떤 사람은 조금 더 이십 년 살고, 그러다 죽겠지. 그러니까 인생 끝. 그러니까 인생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맞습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 역사의 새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이걸 우리가 믿는 겁니다. 이거 예수 믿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예수 믿는 거는 내 삶의 차원을 다른 삶으로 자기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내 삶의 가치가 다른 거예요. 내 삶의 생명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이 사실을 그 다음 이어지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서 이 사실을 더 명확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 하면, 아, 예수님 고생하, 우리 때문에 고생하셨어. 우리 때문에 고생하셨어. 우리 때문에 생명 내어놓으셨어. 맞습니다만은 예수님 십자가에 고생하는 것만 생각하는데 십자가는 아닙니다. 고생의 십자가가 아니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생명의 십자가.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고난, 생명을 주는 십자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 읽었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 언제 하신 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 다락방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아가지고, 마가의 다락방이 어디입니까? 무슨 다락방입니까? 아니, 하여튼 예, 어디에 모였죠. <laughs> 그 모여가지고 이제 최후의 만찬을, 최후의 만찬을 떼시면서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 팔아먹겠다고 도망간 상태에서, 분위기 썰렁한 상태에서 예수님이 갑자기 나는 이제 떠난다. 제자들 보고 나 이제 떠난다. 아, 지금 무슨 말합니까? 지금 예루살렘까지 따라온 게 뭡니까? 지금 내 그 직장이고 무엇이고 다 팽개치고 예수님 따라왔는데 여기서 떠난다고요? 그냥 떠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 자꾸 죽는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 베드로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죽는다 소리 좀 하지 마세요. 내 가만히 안 둘 겁니다. <laughs> 이거죠. 왜 죽는다 소리 합니까? 내가 지금 다 이거 팽개치고 나왔는데 왜 자꾸 예수님 떠난다고 죽는다고 이야기합니까? 안 됩니다. 절대 못 갑니다. 하니까 예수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이 행하는 일을 모른다 그랬어요. 그죠? 지금 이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요, 뜬금없이 십자가 그 다음에 한 다음에는 곧바로 가룟 유다가 밖에 나가가지고 예수님 팔아가지고 은 삼십 년에 팔아가지고 예수님을 지금 십자가에 못 박으러 데려가는 그 사이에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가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어떤 내용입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러면서 포도나무와 그 유명한 포도나무의 가지의 비유를 하시는 거예요. 뭐지? 십자가를 앞두고 고난 받으시는 예수님께서 내가 떠난다고 말씀하시고 내가 죽는다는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남기신 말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희를 떠나는데 나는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는 내 안에 거한다. 뭐야? 예수님 떠난다고 해놓고 예수님 죽는다고 해놓고 너는 내 안에 거하라니, 이 무슨 말입니까? 그럼 우리가 예수님하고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나는 너희들하고 같이 안 간다. 내가 집을 예비할 테니까 그때 내가 너희를 데리러 오리라 하시면서 예수님 떠나신다는 계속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 떠나신다는 건 십자가와 죽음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내가 떠난다는 이 말과 함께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는 것이 너희에게 뭐가 될 거냐고 하냐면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너희가 뭘 맺겠다고요? 열매를 맺겠다. 그것도 아주 많이 맺겠다. 아니, 예수님 떠나시고 죽으시는 자, 마당에 내 안에 거하라는 말이 뭐고 열매 맺는 말이 뭐죠? 자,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이 고난의 내용은요, 저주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당하신 그 저주이지만 저, 궁극적으로 저주가 아니에요. 이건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축복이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길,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떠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 내 죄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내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자신 안에 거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그 삶의 열매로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삶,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니까 구속받은 내가 뭐가 됩니까? 내가 뭐가 됩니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떠나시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주님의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우리의 새 생명이 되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는 죽음, 저주의 상징이 아니라 뭐의 상징입니까? 생명의 상징이다. 아멘입니까? 바로 여기에서요, 우리가 매주, 매주 아니죠. <laughs> 매주 아니죠. 매주 하는 게, 매주 하는 게 제일 좋지만, 매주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예배 때마다 하고 있는 예배 때에 한 번씩 하게 되는 뭡니까? 성찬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예배, 원래 성찬은요, 예배 때마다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예배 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여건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에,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어떻게 쓰는지 성찬이 좀 자주 시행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찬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 실제적으로 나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것을 표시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바로 성찬이거든요. 떡을 떼고 잔을 마시면서, 아, 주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주님이 떡을 먹고 또 살을 먹, 또 떡을 먹고 그 다음에 피를, 어, 잔을 마시는 게 주님의 살을 먹고 주의 피를 먹는 거라고 말하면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다는 이 사실을 확연하게 실제적으로 가르치시는 게 뭐냐면 성찬입니다. 성찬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성찬은 실제로 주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실제적인 증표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때마다 성찬이 시행되는 이유가 뭐냐? 예배 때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 실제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찬송을 받으시고요, 우리 기도를 받으시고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성찬으로 함께 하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증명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찬 진짜 매주 하고 싶은 거죠. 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걸 실제로 느끼는 거니까. 우리 교회가 그러한 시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고, 어쨌든 좀 더 자주 성찬이 이루어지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 성찬을 다음 주 하게 됩니다. 제가 절기 때마다 적어도 일 년에 네 번은 성찬에 해야 되겠다 이래서 딱 해서 하는데, 이것보다 좀 더 내년에는 우리 당회원들과 한번 또 같이 의논해서 시간적으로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왜 성찬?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식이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성찬의 은혜가 더 깊어지고 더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성찬에 대한 의미를 오늘 많이 할 수는 없어서 칠십육 문 하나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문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육 문. 칠십육 문 이거 보셨죠? 네, 칠십육 문만 읽겠습니다. 칠십오 문은 좀 집에 가서 다시 찬찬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이거 꼭 읽어보십시오. 성찬 받기 전에 성찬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례 받으신 분만 왜 성찬, 왜 성찬에 참여합니까? 주님을 실제적으로 고백한 그 고백, 믿음 위에 이 성찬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믿음으로 받지 아니하면 이 성찬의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칠십육 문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그의 흘리신 피를 마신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시작.
모든 주를 받아들이고 이로써 죄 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잠깐만요. 여기까지. 여기다가 영원한 생명의 동그라미를 딱 쳐주세요. 영원한 생명. 자, 이 내 안에 거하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성, 어찌 보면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내 안에 거하면 너도 내 안에 거하고 너희도 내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거라. 그 열매가 뭐냐? 열매가 뭐냐? 예수님은요, 성경에 자신을 한 알의 밀알로 비유하셨습니다. 아시죠? 한 알의 밀알이 썩어지면 한 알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됐, 어떻게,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예, 많은 열매를 썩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없어지는 게 아니고 희한하게 거기에서 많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 한 알의 열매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없어지는 분 같은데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 생명이 드러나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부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 이루어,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 부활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그 열매가 뭐냐? 첫 번째 뭐냐? 열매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성찬을 성찬의 은혜를 누리는 가운데 꼭 기억해야 될 첫 번째 은혜가 뭐냐? 꼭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은혜가 뭐냐? 여러분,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무엇이 주어진다고요? 생명입니다. 생명. 그냥 생명이 아니고 어떤 생명요? 영원한 생명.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것은, 성찬을 통해 우리가 확인하는 것은 나에게 뭐라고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 우리가 밥을 먹잖아요. 밥 먹고 국 먹고 반찬 먹고 먹으면서 에너지를 얻죠. 맞죠? 밥을 먹고 하면서 우리가 생명을 살아가는 에너지를 얻잖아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그 성찬의 떡을, 성찬의 잔을 마시면서 그걸 확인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내 몸에 음식이 되고 그래서 에너지를 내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제적인 생명을 허락해 주셨는데 어떤 생명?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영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예수님의 우리가 떼는 떡과 잔을 통해서 확인시켜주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 맞습니까? 이게 성찬에서 가장 먼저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찬의 떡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아, 내가 예수님 때문에 영생 얻는 자가 되었구나, 이걸 확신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이번 주 성찬을 떡을 뗄 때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 내가 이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가운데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예수 생명이 있구나.
두 번째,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아가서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거룩한 몸에 더욱더 연합됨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뭐라고 해요? 연합됨이라는 것에 동그라미를 치세요. 누구와 연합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는 열매를 맺게 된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이 생명, 그냥 예수님께서 아나 생명 받아라 이게 아니고요. 이 생명은 어떤 생명이냐면 주님이 자기의 생명을 우리 가운데 딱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예수님이 죽, 죽, 죽지 않는 이상은, 예수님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 이 생명 안 없어지는 겁니다. 자, 보세요. 아나 생명 받아라 이렇게 하고 우리가 생명 받고 있으면 하다가 이거 생명을 지니고 있다가 잘못해가 없어지거나 이 생명이 어떻게 사라지거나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하죠. 우리는 뭐라고? 지체라 하죠. 그죠? 우리 서로 서로를 형제 자매라 부르고 지체라 부르죠. 그리스도가 몸이 머리고 우리가 지체란 말이에요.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팔하고 다리하고 연결되어 있습니까? 팔, 다리 연결 안 돼 있습니까? <laughs> 병원 빨리 가셔야 되겠다. 병원 빨리 가봐야. 팔, 팔, 다리 연결돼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왜 연결돼? 예, 얘도 머리에 지시를 받고 있고 머리에 연결돼 있고 얘도 머리에 연결돼 있잖아요. 그죠? 각각 움직이는데 각각 움직이는데 지 맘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연결돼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 저와 여러분들 서로 서로가 연결돼 있습니다. 맞습니까? 아, 나 저하고는 별로 상관관계를 맺고 싶지 않다. <laughs> 여러분, 이래 해도 나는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여러분, 내 눈이요 이렇게 반짝반 빛나는데 아이고 저 발가락 저거 못생기고 아, 냄새 나는 거야. 아이고 저거 내하고 상관, 상관, 상종 안 한다. 한다 해도 상종이 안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 연결돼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게 축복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손이 발들어 니는 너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 바보 같은 짓이죠. 손이 있기 때문에 발이, 발이 제대로 관리가 되고 발이 있기 때문에 손이 어디든지 가서 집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결될 수 있다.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은혜일 뿐 아니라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생명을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교회로 존재한다. 여러분, 이것만큼 놀라운 일이 없어요. 여러분, 교회를 쉽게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 함께하고 계세요. 이 신천지 이 온갖 이단들이요, 교회를 깨뜨리려고 온갖 수작을 다 벌이고요. 진짜 인간적으로 보면 이 정말 거짓말 같은 걸 해가지고요, 교인들 끌어내고요, 교회 박살내고요, 막 교회 어떻게든지 막 무너뜨리려고요. 세상 사람들은요, 교회 우습게 여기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는지 세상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소리 저런 소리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우리를 대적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너무 기죽지 마십시오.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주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함께하고 연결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가 주님 안에서 한 사랑으로 연결되어서 구원의 길을 이루어가고 이 구원의 복음을 전파해서, 전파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이제 아, 이거 시간이 조금 <laughs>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세 번째, 그 다음 시작. 비록 그리스도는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의 살 중에 살이요 그의 뼈 중에 뼈이며 마치 우리의 몸의 지체들이 한 영혼에 의해 살고 다스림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한 성령에 의해서 영원히 살고 다스림을 받습니다. 삼 번에 다스림에다가 동그라미 치십시오. 다스림에다가. 자, 우리가 성찬을 받으면서 주님과 함께 연결되어 있고 우리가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걸 딱 깨닫고 난 다음에 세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나라의 맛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천국의 성찬은, 이 성찬은요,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되는 성찬의, 하나님 나라에 누리게, 나라에서 누리게 되는 잔치 자리를 맛보는 자리입니다. 맛보는 자리. 그러니까 조금 먹는 거죠. <laughs> 지금 다 먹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조금 맛만 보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우리가 미리 맛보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요, 삶의 자리에서 완전하게 하나님 나라 천국에 데려가는 건 아니지만 우리를 여기에서부터 하나님 나라의 맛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성찬에서 약속하신 거예요. 성찬을 받을 때마다 아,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 때마다 성찬의 은혜를 누릴 때마다 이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 이 복에, 이 은혜에 여러분들이 뒤, 뒤처지는, 그래서 사각지대에, 은혜의 사각지대에 있는 자들이 안 될 수, 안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 마당만 밟는 자들이 아니라 이 은혜의 풍성한 자리를 누리면서 맛보고 누리면서 여러분 이 은혜의 확신 속에서 주님 앞에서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정말 감사로, 아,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구나, 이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주일날은 요거 몇 번 읽어, 이 주중에 몇 번 읽어보십시오. 성찬에 임하는 우리의 모습의 내용이 여기에 담겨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그 고백의 내용이니까 이 내용을 따라서 여러분 유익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나의 안에 거하라 찬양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